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일월 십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어, 소매 판매가 강한 모습을 보이고 국채금리가 십이월 중순 이후 최고치로 오르면서 하락 마감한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 마감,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오육 퍼센트 하락 마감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일제히 하락하였습니다. 지난달 미국의 소매 판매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시장 예상을 치를 상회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또 국채금리가 십이월 중순 이후 최고치를 오르면서 음, 조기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하는 뭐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투자자들은 이날 소매 판매 지표와 국채금리 상승세를 주시를 했는데, 최근 들어 크리스토퍼 일러 연준 이사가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을 것을 시사를 하고 또 소비마저 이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연준의 연내 금리 인하 기대가 또 재조정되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작년 십이월 소매 판매가, 어, 영 점 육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칠천구십구억 달러를 기록했는데, 어, 시장 예상치는 이제 영 점 사 퍼센트였는데 영 점 육 퍼센트가 나왔으니까 웃돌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상승폭이 이제 두 배나 크게 나왔습니다. 직전월 수치보다는요. 또 미국의 소비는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삼분의 일을 차지한다는 점에서 강한 소비는 미국 경제가 여전히 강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 이 같은 소식에 이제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고 달러화 가치도 올랐습니다. 십 년 국채금리도 어, 사 베이스 포인트 상승하면서 사 점 일일 퍼센트에 마감하면서 어, 상승을, 어, 이어가는 모습이었고요. 아, 연준이 이날 이제 경기평가 보고서 일월 베이지북에서도 거의 모든 지역의 고용시장이 냉각되고 있다는 신호가 나타났다라고 말을 했는데, 에, 또한 경제활동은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평가를 했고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완만한 상승세를 보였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아, 미국의 십이월 상-, 산업 생산은 전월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시장 예상치는 영 점 일 퍼센트 감소와 또 전달의 부합 수준보다는 이제 개선된 모습이었습니다. 기술주는 메타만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고 일제히 다 하락 마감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이 퍼센트, 엔비디아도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 애플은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 애플이 또 이제 미국에서 특허 분쟁과 연계된 애플워치 판매 중단이 또 다시 얘기가 나오면서 소식이 나오면서 하락했고요. 알파벳도 영 점 팔삼 퍼센트 하락, 아마존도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어, 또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했고요. 어, 에이엠디도 영 점 구 퍼센트, 에이엠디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에이알엠은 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전기차 또한 일제 하락 마감했는데요. 이 테슬라가 아, 중국에 이어 유럽에서도 전기차 가격 인하 소식에 일 점 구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백십오 점 오오 달러에 마감을 했고, 리비안은 오 점 구오 퍼센트, 루시드는 삼 점 사칠, 니콜라는 영 점 칠칠 각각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유럽 주요 증시도 독일, 에, 프랑스, 독일, 프랑스, 영국 등, 어, 조기금리 인하 전망 후퇴, 국채금리 상승 등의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고요. 국제유가는 중동 리스크 고조와 달러 강세, 중국의 경제지표 부진 등의 호재와 악재가 겹치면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이 점 오구 달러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고요. 국제 금값은 강달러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온스당 이천육 점 오 달러 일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우리 코스피 어제 코스피도 이천사백삼십오 점 구공 포인트 이 점 사칠 퍼센트 큰 폭 하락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 후퇴, 중동과 북한 등 지정학적 리스크 불안 지속 등의 또 강달러 등의 외국인과 외국인이 구천오십오억 순매도, 기관이 예, 백십칠억 순매도하면서 특히 이제 외국인의 순매도가 강하게 나오면서 하락했고요. 특징을 살펴보면 대한해운이 급등이 나왔는데 홍해, 중동의 홍해 리스크 고조에 따른 해상 운임 상승 전망 소식에 해운 관련주로서 대한해운이 급등이 나왔고요. 휴니드 또한 한반도 전쟁 리스크 고조 속에 방산주 상승 속에 이제 휴니드가 보잉과 백구십 점 사일억 원의 규모의 에이치 사십칠 항공전자장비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휴니드가 또 급등이 나왔고요. 코스닥 또한 이 점 팔백삼십삼 점 영오 포인트 이 점 오 이 점 오오 퍼센트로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는데요. 특징주도 마찬가지로 한반도 전쟁 리스크 후 고조 속에 방산주 관련주로서 스페코가 상한가를 갖고 빅텍 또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어, 파멥신이 상한가를 갔는데 타이어뱅크가 경영 참여 기대감에 파멥신이 상한가를 갔고요. 아이큐어가 간만에 상한가를 갔는데 자회사 커스바이오가 비만과 당뇨 치료제 신약 탑재 마이크로 니들 패치의 효능 동물 실험에서 효능 입증을 했다는 소식에 아이큐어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일사료가 급등이 나왔는데 지정학적 불안에 따른 올해 이 국제 곡물 가격 인상 소식, 전망 소식, 전망성의 사료 관련주로서 한일사료가 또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어, 중앙첨단 소재가 급등이 나왔는데 미국의 해외 우려 집단 에프이오씨라고 부르는데요. 미국의 해외 우려 집단 가이드라인 본격화에 이 전해 업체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는데, 이 아이알에이 수혜, 이 전해 기대 수혜가면 이제 엔켐이, 예, 신고가를 달리면서 잘 달리고 있죠. 예, 그러면서 이제, 이제 중앙첨단소재 또한, 예, 전해액 사업이 부각이 되면서 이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안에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어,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